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확대 방침에 전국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 백만 도시 중 유일하게 의대가 없는 창원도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의대 신설을 추진해온 지역 대학과 병원들은 이를 반기며 치열한 유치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 한마음병원입니다. 수년 전부터 사립의과대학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학교법인 설립 준비도 마치며 의대 유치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의대 설립의 필수 요건인 오백 병상 이상 부속병원도 이미 갖추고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창원 한마음병원은 일조 원에 달하는 의대 설립 비용을 국립대학에서 감당할 수 없다며 창원은 사립의대가 적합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문제는 부속병원입니다. 일조에 가까운 돈이 들기 때문에 사실은 어, 국립대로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강원도에 과대학이 네 개 있지만 세 개가 사립과대학이고 대전 충남도 다섯 개가 과대학이면 네 개가 사립대학입니다. 결국에는 국가가 할 수 없는 걸 사립대로 채워야 됩니다.
삼십 년 전부터 의과대학 유치를 준비했던 창원대학교는 공공의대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의대 졸업생을 의무적으로 십 년 동안 경남에서 근무하게 해 수도권과 경남의 의료 격차를 줄인다는 겁니다. 또 이천육백억 원에 달하는 부속병원 건립 비용은 공공의료기관인 마산의료원 증축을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창원대학교는 창원의 의대는 공공성 확보가 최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존 의대의 시스템이 커버할 수 없는 쪽으로의 신설이 결국은 어, 추진될 거기 때문에 어, 사립대가 어, 의대, 어, 병원이라든지 그런 인프라를 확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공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어, 국립대가 어, 그런 공공의대를 갖다 유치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의대가 있는 경상국립대는 정원 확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창원대와 통합을 전제로 제이 의과대학을 만들고 창원 경상대학교 병원을 부속병원으로 쓰겠다는 계획입니다. 창원의 삼십 년 숙원 사업인 의과대학 유치. 현재까지 대학 두 곳과 병원 한 곳이 유치 의사를 밝힌 가운데 일부 다른 대학도 의대 유치를 저울질하고 있는 만큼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